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착한의사TV 이승협 원장입니다. 어머님들이 안면틱은 가만히 두면 된다는 조언이 많아서 그냥 아이가 저절로 낫겠거니 하고 좀 지켜봤는데, 갑자기 아이의 틱이 고개로 향하는 순간 불안해지시면서 빨리 병원을 알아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오늘은 고개틱의 종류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고개 쪽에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신호는 이렇게 고개를 앞으로 빼는 듯한 양상이에요. 어떤 아이는 길 가는 비둘기를 보고 나서 그때부터 고개 빼는 듯한 동작을 보여요 라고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고개를 이렇게 젖히거나 숙이는 동작, 수직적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런 양상들도 관찰이 되고요. 또 하나는 고개를 이렇게 빠르게 좌우로 돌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앞머리를 이렇게 머리를 넘기듯이 사선으로 미는 듯한 아이들도 있거든요. 실제로 감각에 민감한 친구는 머리카락이 걸리면 그걸 개선하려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게 또 습관이 되고 틱이 되면서 반복적인 양상으로 관찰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고개와 가까운 어깨 쪽의 신호가 묶여서 나타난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어깨를 으쓱 으쓱 하면서 고개를 드는 친구들도 있고요. 이렇게 들어서 좌우로 돌리는 듯한 양상을 반복적으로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고개 쪽에 틱이 나타날 때는 항상 공통점이 있어요. 이 경추부 근처에 굉장히 높은 압력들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항상
목이 아파요. 뻐근해요. 답답해요.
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아이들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체형 분석을 하게 되는데, 옆에서 봤을 때 우리 발목선을 타고 무릎, 골반, 척추, 어깨, 귀가 일직선으로 걸려 있어야 되는데 항상 어깨와 귀 부분이 앞쪽으로 밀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머리가 앞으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뒷목이 이렇게 단단히 잡아줘야 되잖아요. 굉장히 높은 부하가 목 쪽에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개와 관련된 틱 신호가 관찰이 되면 어머니 아버님들께서는 첫 번째로 책상 걸상이 아이의 키와 잘 맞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또 책을 볼 때는 눈이 향하는 방향으로 항상 자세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독서대를 좀 받치거나 또 쿠션을 받쳐서 핸드폰을 활용하는 이런 생활적인 습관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고개틱이 발생했을 때는 턱관절이나 경추에서 계속해서 뇌로 안 좋은 신호를 보내게 되거든요. 이 나빠진 고유수용기의 감각을 개선하기 위해서 보통 신경학적인 교정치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통 경추만 나빠진 게 아니라 골반이 삐뚤어지거나 전체적인 척추의 기울기가 증가되어 있는 경우라면 또 전체적인 척추를 치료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은 고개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